A동이 오피스텔, 오피스텔 들어보셨죠? 들어보지 못한 게 나옵니다. B동이 뭐냐면 도시형 생활주택이에요. 들어보셨어요 혹시? 근데 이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단어는 원룸 들어보셨어요? 그 원룸이 이겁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안에 뭐가 있냐면 원룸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은 원룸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뭐라고 쓰느냐? 소형주택이라고 얘기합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원룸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잖아요. 근데 원룸이라는 단어를 이제는 소형주택이라는 단어로 바꿨어요. 원룸을 알고 있었는데 소형주택 분양을 한대요. 오씨, 소형주택이 뭐지? 나 원룸을 갖고 싶은데 똑같은 얘기예요. 원룸이 뭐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소형주택으로 이름을 바꿨다는 얘기예요. 그 소형주택이 바로 도시형 생활주택에 포함되는 거예요. 다세대 들어보셨어요? 규모를 크게 해서 단지형으로 만들면 단지형 다세대 주택이 있어요. 그게 또 여기에 속해요. 연립 들어보셨나요? 그 연립주택을 또 규모를 크게 해서 단지형 연립주택이 나와요. 그게 또 여기에 속해요. 그 종류 세 가지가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법을 하게 되면 지나가다가 이제 건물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몰랐던 사실들의 내용을 되게 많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용어도 되게 많이 알게 되고 그게 조금 유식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좀 있어 보여요. 단어 자체도 좀 고급스러우니까. 사람이 고급스러워야 된다. 하여튼 그렇게 돼요.